2023년 우리 트로트 가수들이 수많은 이슈와 난관을 거치며 한 해를 보냈습니다. 그들의 노력과 열정은 찬란한 결실로 이어졌죠. 오늘 그들이 어떻게 이런 성과를 이루었는지 각종 시상식에서 받은 상들과 그들의 독특한 행보를 살펴볼 예정입니다. 이들의 눈부신 활동을 돌아보면 당신도 그들처럼 열심히 살고 싶은 마음이 들 겁니다. 특히 라이징 스타 진해성 씨는 그의 매력적인 외모와 재능으로 주목받으며 2023 결산 베스트 커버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상은 글로벌 K-팝 매거진 포토 뮤직 코리아가 선정하는데 진해성 씨는 이 부문에서 1위를 차지했어요. 포토 뮤직 코리아는 이를 기념하여 2023년 12월에 특별호를 발행할 예정이며 이는 팬들에게 큰 기쁨을 줄 것입니다. 또한 섹시한 매력의 손태진 씨도 2023 케이블 TV 방송 대상에서 케이블 TV 스타상을 수상하며 기쁨을 팬들과 나누었습니다. 이 상은 그의 탁월한 가수력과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의 활약을 인정받은 결과입니다. 손태진 씨는 지난해부터 올해에 걸쳐 괄목할 만한 변화를 겪었습니다. 특히 불타는 트롯맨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큰 주목을 받았죠. 그는 팬들의 끊임없는 응원이 그를 이 자리에 서게 했다고 믿으며 앞으로 더욱 성장하여 상에 걸맞은 아티스트가 되겠다는 약속과 함께 수상의 기쁨을 팬들과 나누었습니다. 임영웅 씨는 그의 뛰어난 활약으로 다수의 상을 수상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2023 올해의 브랜드 대상 남자 솔로 가수상이었죠. 그는 많은 인기 연예인들을 제치고 2년 연속 1등을 차지했으며 이는 그의 인기와 영향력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또한 12월 14일 필리핀에서 열릴 2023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 인기상을 수상할 예정이며 이 상은 팬들의 투표로만 결정된다는 점에서 그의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합니다. 임영웅 씨는 이 투표에서 122만 표에 가까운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며 남자 가수 부문에서 45%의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장민호 씨 역시 트로트계의 BTS로 불리우며 그의 카리스마와 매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트로트 챔피언에서 3회 연속 월간 챔피언을 수상하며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장민호 씨는 이러한 성과에 대해 팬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하며 앞으로도 가수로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가수와 팬클럽 간의 끈끈한 관계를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차세대 스타로 떠오른 두 아티스트를 언급하지 않고는 이야기를 마무리할 수 없겠죠. 박지현 씨는 그의 우아한 보이스로 대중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으며 가수로서 첫 공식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그는 서울 여의도의 63빌딩 스퀘어 그랜드 볼룸에서 개최된 제31회 대한민국 문화연예대상에서 성인가요 10대 가수상을 수상했어요. 이 시상식은 1992년부터 시작되어 매년 각종 문화연예 부문에서 활약한 아티스트들을 선정하여 시상하는 국내 최대 종합예술시상식입니다.
박지현 씨는 이 큰 상을 처음으로 받게 되어 매우 감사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한다며 겸손한 수상 소감을 전했습니다. 한편 김호중 씨는 올 한 해 팬들의 엄청난 사랑을 받으며 시상식뿐만 아니라 영화 개봉 등 다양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 열린 제10회 이데일리 문화대상 특별상 시상식에서 프론티어 상을 수상했는데요. 이 상은 개척 정신으로 공연 예술 발전에 기여한 문화예술인 및 단체에게 수여되는 상입니다. 김호중 씨는 성악, 발라드, 트로트 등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며 자신만의 음악적 영역을 구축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그는 처음으로 참여한 서울드라마 어워즈 2023에서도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이러한 그의 성과는 그가 가고자 하는 길을 꾸준히 걸어온 결과이며 그의 음악적 여정에 큰 의미를 더합니다. 김호중 씨는 KBS 3남매가 용감하게 OST 그중에 그대를 만나로 OST 상을 수상하며 작은 부분이지만 드라마의 성공에 기여하고 싶었다는 겸손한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 씀씀이는 제작진과 배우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이 상의 영광을 그들에게 돌리기도 했습니다. 또한 복귀 소식을 알리며 본인의 유튜브 채널에서 첫 미니 앨범 제작 과정과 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담은 비하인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황영웅 씨는 잠시 활동을 쉬는 동안에도 변치 않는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 인기 차트 에트로스타에서 3주 연속 1위를 차지하는 등 가수로서의 높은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이 플랫폼은 팬들이 직접 응원하는 가수에게 투표하여 순위를 결정하는 시스템으로 황영웅 씨는 놀라운 득표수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앞으로의 활동 재개와 함께 그의 인기는 더욱 상승할 것으로 기대되며 팬들의 열렬한 응원이 계속될 것입니다. 영탁 씨는 올해 서울가요대상에서 트로트 부문상을 차지하며 그의 열정과 노력이 결실을 맺었습니다. 올림픽공원 스포돔에서 열린 제32회 서울가요대상 시상식에서 이 상을 수상한 그는 주변의 실력 있는 동료들 덕분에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할 수 있었다며 인간적인 감동을 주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의 소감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따뜻함과 깊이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정동원 씨는 최근 눈부신 활약을 통해 자신의 독특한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그는 한터 뮤직 어워즈에서 포스트 제너레이션 상을 수상하며 또 한 번 자신의 이름을 빛냈습니다. 정동원 씨는 이날 상을 받고 이야기하는 경험이 많지 않지만 큰 자리에서 영광을 누릴 수 있어 기쁘다고 말하며 소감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 상을 통해 더욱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는 의미를 받아들이고 더욱 헌신적인 가수로 성장하겠다는 다짐을 전했습니다. 특히 정동원 씨는 상을 받았다고 할머니에게 자랑하고 싶다며 그의 순수한 마음을 드러내보는 이들에게 따뜻한 미소를 안겼습니다. 이어서 이찬원 씨의 2023년 활약상을 살펴보면 그는 엄청난 콘서트 성공, 광고, 모델 활동 등 바쁜 시간을 보내며 눈부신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는 2023 TMA 가수 더팩트 뮤직 어워즈에서 수상의 영광을 안으며 그의 예술적 재능과 대중적 인기를 모두 입증했습니다. 이찬원 씨의 이러한 성취는 그가 지닌 끊임없는 열정과 노력의 증거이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를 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
2023년에 인천 남동체육관에서 화려하게 펼쳐진 더팩트 뮤직 어워즈에서 풍등이라는 가수가 베스트 뮤직본 부문에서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날 그는 수상 소감으로 이번 큰 축제에 참여만 해도 기뻤는데 이렇게 중요한 상을 받게 되어 깊은 감사를 표합니다. 이 상을 통해 앞으로 더욱 정진하라는 메시지로 받아들이겠습니다라며 진심 어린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찬원 씨는 이 자리에서 이 큰 상을 받기까지 많은 분들의 지원이 있었습니다. 특히 제 사랑하는 팬들, 찬스 여러분 덕분에 이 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사랑합니다라고 말하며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박서지 씨에 대해서도 언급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녀는 올해 유튜브 구독자 수뿐만 아니라 팬카페 회원 수에서도 눈에 띄는 성장을 보였습니다. 최근 포브스 코리아가 진행한 2023 대한민국 신뢰받는 혁신 대상 투표에서 박서지 씨는 총 9,017표를 받으며 강력한 경쟁자들을 제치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는 총 투표의 54.73%에 해당하는 압도적인 지지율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의 가수에게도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